자, 오늘 할 게임은 Ronald 라는 게임이고요. 뒤에 보면은 Ronald 써있죠. 맥도날드에서 해피밀을 수집하면 되는 게임이라는데 좀 캐주얼한 게임인 것 같아요. 네, 가볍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뿌예? 이게 맞나요? 뛸 때는 손전등이 손전등 내리니까 안 보는 건 좀 극혐인데? 아, 맥도날드 이거 챙기는 거 아닌가요? 뭐야? 폴라로이드 카메라. 인벤토리 탭이었나요? Use, 스위치, 줌, 탭. 뭐야? 그냥 아무 기능이 없는 건가요? 뭐죠? 여기 있다. 따라따따따. 어? 잠시만요. 뛰어서 쫓아오는 거야? 아니면은 뭐야? 잠깐만, 런 해보자. 뒤로. 매장 열려있다. 여기. 또 뭐 챙겼는데? 또 뭐 챙겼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써? 아, 잠깐만, 자꾸 습관적으로 ESC 눌러. 아니, 쟤 순간이동하나? 여기 시동 걸려있는데요? 이거 타고 가자, 집에 그냥. 건물 뒤에. 아, 쟤 뭔데? 건물 뒤에 없고요? 이렇게 빛을 비추면은 못 쫓아오나? 일단 런. 아니, 은근 소름 끼치네 저거. 어? 잠깐만, 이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너무 가까워지는데? 못 먹으면 가까워지는 건가? 시간 내에 먹어야 되는 거지 이걸.
잠깐만. 잠깐만요. 정면 돌파. 정면 돌파! 아, 씨발 뭐야. 다시. 못 먹으면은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정면 돌파해서 일단 여기 마트를 털어보자. 깨끗한 이빨. 아, 잠깐만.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고. 들어가고. 눈에 띌 건데. 눈에 띌 텐데. 빨강색이라서. 낚시당할 요소가 좀 있네요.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빠라빠빠빠. 여긴 없나요? 여기 있다. 여기 해자인데? 빠라빠빠빠. 아, 그 정도는 좀 나오게끔 해줬어야죠. 좀 공포스럽게라도. 센스가 없네. 여기 해자인데? 벌써 3개 모음. 오기 전에 나가자. 아, 미친. 뭐죠? 이런 식이면 안 되지. 나 3개 모았는데. 오케이. 바로 배려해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소름 끼쳐. 아까 저기 맥도날드 건물에 하나 있었죠? 아, 아까 텔레토비보다 더 무섭네. 잠깐만. 쟤 왜 저래? 너무 가까이 오는데? 어? 여기 하나 있었잖아. 하나 있었잖아. 뒤로 가, 뒤로 가.
어? 위치 랜덤인가요? 개망했고. 아, 잠깐만. 점점 안 좋게 흘러가는데? 아니, 여기 안에 없었다고. 그러면은 이런 차 쪽에 있어야 되나? 아, 저기다, 저기다. 아, 저기 있는데 제가 저기 있으니까 일로 가보자. 일로 가서 없어지면은 이게 뭐냐? 공중에 있는 거야? 없어지면은 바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좋았어. 좋아. 여기 이런데 3개 남았고. 와, 이 건물에 거의 다 있네. 뭐야, 이거 할로윈이야? 어! 뭐죠? 방금 움직이지 않았어? 방금 움직인 것 같았는데 깜짝이야. 잠깐만, 세 개가 안 보이는데? 그럼 아까 저 가게 다시 들어가야 되나? 아, 진짜. 아, 뭐야, 뭐야. 아, 미친. 아니요. 나 들릴 때 다 들렸는데 나머지 다 저기 있다고? 너무 빡센데? 아니, 나머지 세 개 어딨냐고. 여기 안에? 없네? 그러면 여기 매장 안에 무조건 하나 있었어야 되는데. 아, 폴라로이드. 아, 나 진짜. 아! 아! 아, 깜짝이야. 갑자기 뛰어고 난리야. 아, 목 아파. 아, 텔레토비보다 더 무서워. 뭐지? 나 광대 무서워하는 그런 거 있나?
어? 고급차? 잠깐만. 뭐죠? Child's Toy. 아까 이 버스 없었는데? 와, 랜덤인가요, 이거? 아, 못 여네? 아, 해피밀 어딨음, 근데. 아니, 이 추가적인 아이템들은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네. 잠깐만. 일단은 찾아볼게요. 해피밀 하나 있고, 하나 있고. 뭐야? 아, 잠깐만. 이걸로 어디를 열어야 되나 본데? 응? 맥도날드. 어디를 열어야 되나 봐. 잠깐만, 열 수 있을 것 같아. 망치. 적정한 때 쓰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안 써지네요? 아, 쟤 뭐야? 어디 특정한 장소에서 써야 되나봐, 저 아이템을. 아, 쟤 무시해. 오케이. 가면은 여기 하나 있고 두 개. 근데 제가 쫓아오는 시간이 특정 시간이 있는 건지 이런 걸 잘 모르겠네요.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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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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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 소리야? 아, 미친. 다시 들어가. 어그로 풀렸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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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안으로 들어오는 건 반칙이지.
아, 또 왜 어딨어? 어딨어? 아, 일로 뛰어. 안 보여. 이거 먹고. 안 보여, 어디 있는지. 거의 없고요. 아, 이런 때 너무 너무 숨어 있으면은 곤란한데. 어딨어, 얘 또. 저기 있다. 랜덤이네, 아이템. 아니, 어디 있는데 자꾸 이렇게 사람을 괴롭혀. 이거 못 여나? 어, 열 수 있네? 어? 아, 문을 열 수가 있었구나. 여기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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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출구, 출구. 아, 출구가 아니네? 아, 젠장, 죽었다, 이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갈게. 아, 저기 하나 있다. 6개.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밖에만 나가. 밖에만 나가. 밖에만 나가자. 밖에만 나가자. 어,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오케이. 아니, 주인공 발소리가 왜 이렇게 커? 아까 돌았었나, 여기? 헷갈려. 아, 잠깐만. 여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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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우, 저기 숨겨놓은 것 봐. 사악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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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있을 빌? 제발 하나만. 제발. 아, 없어. 잠깐만. 나 나가면 죽을 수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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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까비! 아! 아니. 아, 7개인데. 아. 막판이 되길. 아, 이 결말 궁금한데. 못 그만두겠네. 오케이. One start. 문 열 수 있는 거야? 아, 못 여네, 여기는. 아, 못 열고. 여기는 그럼 볼 게 없어. 여기는 볼 게 없고. 그럼 건물 내에서 거의 다 해결하는 건데. 이런 데는 다 필요 없는 것 같아. 왜? 아, 저 진짜 매너 좀 해라. 응? 여기로 들어가, 바로. 죽이려면 죽여, 그냥. 응? 초반 매너 안 지키면은 답이 없다, 너도. 매너가 진짜 없는 거야. 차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한번 보자. 아, 여기 있다. 아닌가? 아, 이거를 아까 내가 보고 착각을 했구나. 감자튀김을. 없어졌고요. 저기 있네. 벤치에 하나, 아까 벤치에 하나 있던 거 없고요. 그러면은 다, 잠깐만. 카트에 하나 있다. 아, 씨. <laughs> 아, 카트에 있는 줄. 잠깐만. 왜 빨갛냐고, 저거. 왜? 뛰어, 뛰어, 뛰어. 이거 하나. 잠깐만. 아, 왜, 또 어딨어? 아, 매너 좀 해, 진짜. 얼마 못 먹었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다시 가면은, 이렇게 하고 다시 가면은 없죠? 아, 이렇게 하고 한 바퀴 돌고 다시 가면은 없고. 오케이. 3. 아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둘. 여기 문 열어. 여기도 있는지 확인. 나이스. 나이스. 여기 아까 안 열렸죠? 안 열렸고. 그럼 5. 저기 끝에 하나 있을 거야, 분명. 아, 여길로 가. 여길로 간 다음에, 다시 돌아가면은 어그로 풀려있고. 오케이.
그러면 여기 하나 있... 왜? 여기 하나 있을 거야. 아, 깜짝이야! 어, 쟤 왜 저래? 아우, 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얘가 뛰는 타임이 있나 보구나. 가까이도 가면 안 되는데 뛰는 타임이 있는 것 같아. 아, 저 무서운 놈 저거. 여기 아까 두 개 있었잖아. 여기 있는지 확인해야 돼. 없다. 여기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여기를 열어. 왜? 여기 하나. 뭐야? 다 모은 거야, 나? 나 다 모은 거임? 어? 아, 뭐죠? 이렇게 허무하게 끝난다고? 자, Ronald 게임을 끝마쳤고요. 생각보다 무서웠네요. 여러분, 맥도날드에서 음식 남기면 오늘 밤 로널드가 찾아갑니다. 네, 조심하세요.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